<laughs> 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. 야! <laughs>
손가락 잘 움직이시네요.
로나는 성장형 아이돌이에요. 점점 여러분의 사랑을 받고 성장해 간다고요. <laughs>
로나로나, 땅땅, 로나로나, 땅땅. 사람을 기절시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
응, 있어.
사랑, 보내, 구독, 비트.
로나가 너무 예뻐서, 로나가 너무 예뻐서 로나의 윙크를 받고 로나한테 너무 빠져서 로나의 하트를 받고 뿅 기절한 사람이 있더라고.
이상으로 피의자의 진술을 마칩니다.